자, 여러분 피파 데모가 나왔는데 한번 플레이를 해봅시다.
네.
제대로.
네. 저번에는 세레모니만 막 보느라.
어디 해볼까요?
뭐,
멈춰보세요. 멈춰.
아스날 없냐?
없다.
멈, 쳐.
맨시티?
라리가 말고 세리아 없냐, 세리아?
세리아는 유벤투스밖에 없습니다.
세리아끼리 해도, 그럽니까? 라리가끼리 한번 해보죠.
맨시티가 나왔는데 뭐.
아, 나 그 라리가 템플릿 다시 한번 보고 싶은데.
아, 예쁘냐?
그거 이쁘더라.
저번에 레알 해봤으니까 이번에 AT로.
아, AT랑 레알이랑. <clears throat>
와, 진짜 예쁜 것 같아.
이거 맞아. 진짜 이쁘다. 잔디, 근데 확실히 게임이라 그런가 잔디는 좀 뭔가 인조잔디 같네.
그래?
아, 나만 그런가? 어, 축구장이 드디어 베르나베우에서 어디로 바뀌었어.
비센테 칼데론으로 바뀌었나?
이게 뭔데요?
아, AT 마드리드 홈구장이야.
<laughs> 아, 그렇습니까? 오.
아, 근데 이 그래픽 이거는 별로 <laughs> 썩 마음에 들진 않아요.
맞아. 아, 나 그거는 왜 굳이 저걸로 바꿨는지
그냥 실사로 하지. <laughs> 아, 근데 인게임은 진짜
잘 이해는 안 되지만, 신박하긴 하네요.
와, 이 인게임 그래픽은 엄청나다.
와. 근데 호날두는 진짜 신경을 많이 썼다.
확실히 그래픽인 면에서도 확실히 발전을 한 것 같아요.
맞아, 발전을 했어, 맞아.
이게 보시는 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이게 하다 보면 느껴집니다.
특히 이제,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그래도 꽤 많이 느껴질걸? 유튜브는 화질이 좋아서. 이 진짜 약간 스타급 플레이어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거의 뭐 실사 수준이네, 진짜.
아, 이거는 좀
아, 이건 좀 적응 안 된다, 진짜.
어,
뭐, 나름 멋있긴 합니다, 색다르고.
나름 괜찮긴 한데.
나름 괜찮긴 한데, 뭐,
근데 저거를 이제 실사로 했으면 어땠을까?
좀 맞아. 더 멋있었을 것 같긴 한데, 변화를 준 거죠, 뭐, 일종의.
그쵸 뭐.
저기 종이 떨어진 거 봐. 축구장에.
해보겠습니다. 아, 이게 제가 들었는데 그 인게임 그 AI 난이도가 좀 높아졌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전 세미프로로 골랐습니다.
또 얍삽하게 저거 진짜.
오야. 아, 이게 하다가 느낀 건데, 아, 네.
저거, 예, 예.
아니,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아니, 말씀하세요.
아니, <laughs> 저 왜 골대 옆에 그 3D 그 전광판? 광고판? 있잖아요. 이렇게 땅에, 땅에 붙어 있는데 왜 이렇게 세워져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
아, 3D 그거, 어, 음,
저거 처음 나오는 거 아닌가요? 피파 17?
게임 내에서, 어, 그런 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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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 피파 17에서 저런 거 없었던 것 같은데.
그리고 이게 하다 보니, 하다가 느낀 건데,
음,
좀 움직임이 뭐라고 해야 되나? 묵직해졌다고 해야 되나? 왜 예전에는 막 너무 게임적인 그런 움직임이 많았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좀 뭔가, 뭘,
예전에 막 그냥 빠르면 되고 막 그런 거 그랬는데,
물리 엔진이 뭔가 조금 더 현실화되었다고 해야 되나?
어, 현실적인, 좀 묵직해졌어요.
뭔가 동작 같은 거에도 제한이 좀 있어지고.
음. 아마 이제 막 스피드 이런 거보다 이제 기술, 사용자의 기술적인 면에서 실력 차이가 많이 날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음, 그렇군요.
이 게임 중간에 나오는 화면들은 진짜 완전히 진짜 많이 바뀌었어.
그러니까. 어, 트위치 광고도 나오네.
어, 그러네.
여긴 축구장이 왜 이렇게 살벌합니까? 막 철조망 쳐져 있고. <laughs>
어, 그리지만, 에이. 아, 어려워. 세미 프로인데도 난 아직 어려워. 적응이 안 돼.
적응이 안 돼서 그래. 좋아. 17에서 키우던 선수 연동해올 수 있나?
그거는 아니, 안 돼요, 안 돼요. 제가 16 하다가 17 넘어갔었는데.
그거 안 돼요? 아, 됩니까?
아, 빨리 골 넣고 세리머니 하고 싶다. <laughs> 지금이죠?
<laughs> 세레모니 하나도 못하죠.
아이. 아, 그리고 뭐 또 다른 기능이 생겼다던데?
벌, 어.
어, 그리지만 안 돼. 뭐야.
어, 디용.
왜 다친 거야?
뭐야. 어, 들것 들어오라고.
이런 모션도 없었죠, 근데? 아닌가?
그런 것 같아요.
어, 뭐야, 부상이야? 어, 이거. 토레스 있다.
토레스, 토레스. 어.
에이, 부상이라니. 잘생겼다.
<laughs> 진짜 강 똑같다, 강 똑같아.
음. 왜?
와.
아, 막은 거구나.
아, 라리가 이거 진짜 이쁘네요.
심플하면서.
맞아, 맞아.
아니, 어려워, 세미 프로가 뭐 이렇게.
님이 못하는 거 아닌가요?
<clears throat> 이따 레전더리로도 한번 해볼래요?
<clears throat> 레전더리?
얼마나 처참하게. 토레스, 토레스, 노 옵사이드.
어, 야, 옵사이드.
아,
이걸 놓치네.
에헤이.
뭐야, 전반 왜 이렇게 안 끝나냐?
뭐 아직 끝날 시간이 안 됐으니까 그렇지.
살아있다.
<laughs>
아니, 한 40분까지는 시간 되게 빨리 갔는데.
오야,
오, 야.
코케. 에이.
근데 확실히 뭔가 좀 그래픽만 변화하고 게임의 본질은
축구 게임이라는 게 다 그렇지 않나요, 근데?
하긴 그렇긴 하죠. 그래서 이제 뭐 커리어 모드라든지 이런 이제 컨텐츠가 필요한 건데 전이 모드는 좀 많이 부실하죠?
그치, 뭐 매니저 모드라든지 좀 심즈 마냥 그런 것 좀, 왜, 뭔데?
PK.
뭘 했다고?
모르겠어. 슬라이딩이 잘못 들어갔다 그거 아니야?
띠용. 퇴장이니?
뭐야? 무슨 상황이죠 지금? 뭐야, 왜 갑자기 확 넘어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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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오른쪽.
얼, 나이스.
와, 나이스. 호날두 이렇게 팔 이렇게 파닥파닥 하면서 뛰는 거.
어, 저거, 자기가 그거, 모션 그거 할 때 저렇게 했다더라.
어, 모션 캡, 맞아. 모션 캡처. 어,
아니, 왜 끝내냐?
느급한.
여기도 마찬가지네, 리그 심판은. 아, 근데 이런 관중 모션 추가도 좋은 것 같아.
맞아. 관중이 좀 더 사실적으로.
음. 아, 호날두는 너무 똑같다.
그러니까 신경 쓴 티가 너무 나죠?
음. 이거는 거의 실사 같아요, 보면.
맞아, 맞아. 멋있다.
음. 아, 저 꽃가루 안 없어지네.
<laughs> 안 치우네?
어, 하프타임 때 치울 줄 알았는데. 아, 그리고 이게 후반전 지나고부턴가? 그, 이렇게 데드볼 상황이 나오면, 어, 교체, 그 뭐냐, 경기를 안 멈추고 교체를 할 수 있습니다.
아, 맞아. 바로바로 교체할 수 있는 그 기능. 맞아. 교체를 빠르게. 그거 은근히 귀찮았는데 좋은 기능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맞아요. 어이, 와우.
아하, 어, 야. 이게 안 들어가네. 모드리치는 좀 안 닮은 것 같아.
음, 아, 저기 한,
와.
빨리 돈 들어오면 빨리 사야겠다. <laughs>
<laughs> 얼마랬죠?
와우, 이거 일반 스탠다드는 5만 얼마.
그 다음에 그 호날두 뭐시기가 호날두 에디션을 사면은 뭐 그 호날두 줍니까?
호날두 에디션은 7만 얼마고 7만 7천 원인가? 그 임대 카드 줍니다. 그 어디 뭐냐 얼티밋 팀에서 그거 쓸 수 있는.
임대 카드? 임대는 뭐 몇 년 동안만 쓸 수 있는 건가요?
뭐 아니 몇 경기 다섯 경기인가?
몇 경기? 다섯 경기 호날두 쓰려고 그걸 2만 원을 더 붙여서.
아, 뭐 근데 다른 기능이 그리고 3일 먼저 플레이할 수 있고 뭐 그렇다더라고요.
어,
호나우두 에디션도 있고 호나우두 에디션은 9만 원인가?
비싸다.
와, 저걸 잡네.
아, 근데 얘네들은 왜 돈 받고 파는 게임이 피파 온라인처럼 이렇게 운영을 하냐?
아 근데 그거를 안 즐겨도 할 수 있잖아.
그렇긴 한데 저는 패키지 게임 이제 돈 받고 파는 게임들의 유료 과금 모델은 조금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입장이어서
어차피 안 하시잖아요.
DLC나 저런 거나 만들지.
이럴 때 지금 LT를 누르고 이렇게 발로 누르면 또 그리고 설정할 수가 있더라고요.
아, 맞아, 맞아. 저렇게 하면은 바로 교체가 됩니다.
아니 세미 프로인데 왜 이렇게 어려워? 확실히 어려워지긴 어려워졌네.
아니, 저거는 이거는 조금 애매합니다. 이거는 나중에 좀 봅시다. 상황을 일단.
<laughs> 뭘요?
왜냐하면은 이게 진짜 어려워진 건지 축지님이 어렵다고 저걸 하는 건지 모르거든요.
네. 아니 그 어려워졌대.
<laughs> 어려워졌대?
<laughs> 오피셜이 오피셜.
아, 나 오피셜이야?
어, 오피셜이야.
알았어, 믿어줄게.
하.
어우, 야.
아니 왜 저 차다가 부상.
또 부상이요?
이 토레스. <laughs>
토레스도 부상이요?
어우, 착지를 잘못했네.
아프겠다. 뭐야, 뛰댕기네.
어, 뛰댕기네 뭐야. 아까 허우적거리더니 허우적이 아니고 뭐냐.
이거 피파, 이거 온라인은 헤딩이 되게 쉬운데 얘는 헤딩이 너무 어려워.
그래서 봐봐요, 부상이잖아요 토레스.
그러네. 뭐 한 경기에 두 명이 부상을 당해.
그러게.
호날두 파닥거리면서 뛰는 거 진짜. <laughs>
근데 실제로 저렇게 뛴다더라. <laughs>
그러니까
참 게임에서 보니까 좀 적응 안 되네.
호다다닥. <laughs> 저기 그거 아니야. 호다닥.
호다닥.
정말 못하시네요.
저 피파18 아, 님 안 사신댔죠, 맞아.
저는 안 살 거예요. 패키지 게임 사놓고 하는 게 별로 없습니다.
아이 정말 못하네.
야, 진짜 한 골이 안 나오네. 그래서 빨리 저거 요약해 주세요.
뭐요?
피파 18을 사야 하는 다섯 가지 이유.
그거 편집하면서 할 겁니다.